안녕하세요, 매일이에요. 우리 어제에 이어서 샵에서 장조 찾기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샵 붙는 순서가 뭐라고 했지? 뭐라고요? 파, 도, 솔, 레, 라, 미, 시. 우리 저번에는 두 개까지만 붙였어. 오늘은 세 개까지 붙여볼게요. 파, 도, 솔까지 붙일 거야. 자, 도 찾는 방법. 마지막 샵이 붙은 마지막 개 이름에서 하나 올려 읽어. 마지막이 솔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도라는 자리는 라로 바뀌는 거야. 자, 라를 뭐라고 불러? 이젠 도라고 불러. 이걸 뭐라 그래? 이동도법. 도가 막 이동해. 이동도법. 이제 얘는 도야. 하지만 장조 이름을 찾을 땐 우리가 알고 있는 개 이름 아무것도 없을 때 라. 라를 우리나라 음 이름으로 바꾸면 라가. 기억나세요? 라가 시나. 라가. 얘는 그래서 얘는 가장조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번엔 샵을 4개까지 붙여볼게요. 파, 도, 솔, 레까지 붙였어. 마지막 개 이름 뭐야? 레까지 붙였잖아요. 마지막 개 이름 맨 밑에, 맨 마지막에 그린 애잖아. 레에서 개 이름 하나 올려 읽으면 뭐라고요? 미. 자, 이제 미를 이동도법으로 개 이름을 읽으면 뭐라고 말해? 미는 미가 아니고 도라고 말해요. 하지만 장조 이름을 찾을 땐 얘는 장조 이름을 찾을 때 뭐야? 원래 알고 있는 미에서 우리나라 음 이름으로 바꾸면 미음, 마. 뒤에 장조라고 붙이면 마장조가 되는 거예요. 자, 샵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까지 붙여볼까요? 라, 파, 도, 솔, 레, 라까지 붙였어. 마지막 개 이름 라. 개 이름 하나 올려 읽으면 시. 시를 뭐라고 불러? 도라고 불러. 이걸 뭐라고 해? 이동도법. 이제 시가 도에 있어요. 시를 우리나라 음 이름으로 바꾸면 시나, 시나, 나장조라고 말하는 거지. 시는 우리나라 음 이름으로 나라고 하니까 나장조. 자, 또 붙여볼게요. 파, 도, 솔, 레, 레, 라, 미까지 했어. 마지막 그린 거 뭐야? 미. 미에서 개 이름 하나 올려 읽으면 파. 파 자리를 뭐라고 불러? 이제 도라고 불러. 이걸 뭐라고 한다고요? 이동도법. 파는 우리나라 음 이름으로 바꾸면 뭐라고요?
바. 그래서 얘는 바장조 하고 싶지만 그냥 바장조가 아니야. 왜냐면 파라는 곳을 도라고 했죠. 우리가 샵 그린 자리를 보면 파도솔레 라미시 처음 파에 샵이 붙었어. 그래서 그냥 바장조 하면 얘는 틀린 거고 올림 바장조. 샵은 올린다는 뜻을 갖고 있죠. 올림 바장조라고 해야 답이 됩니다. 항상 이제 도를 찾고 그 다음에 또 이제 확인해야 될 건 내가 찾은 이 도 자리에 샵이 있나? 그거를 확인하게 하면 됩니다. 그게는 올림 바장조야. 자, 마지막이네요. 파, 도, 솔, 레, 라, 미, 시에 있어. 마지막 게 이름 시. 하나 올려 읽으면 도가 도야. 어? 그냥 도가 도네. 자, 도는 우리나라 음 이름으로 뭐라고요? 도는 다라고 했지. 그럼 얘는 다장조야. 하지만 아까 뭐라고 했어? 세 번째 기억해야 될 거. 저번 시간에 이어서 여기에 내가 도라고 찾은 이 자리에 샵이 있나 없나 확인하라고 했지. 도 자리에 샵이 있나 볼까요? 샵 붙는 순서 보면 파, 도. 어? 도에 샵이 있어. 그럼 얘 뭐라고 불러? 그냥 다장조가 아니고 올림. 샵은 올림다는 뜻을 갖고 있으니까 올림 다장조가 답이 됩니다, 여러분. 이게 중학교 시험까지도 나오니까 여러분 보고 보고 복습을 또 하시면 이해가 될 거예요. 우리 고등학교까지도 시험에 나오지 않을까? 아무튼 중요한 거니까 이동도법에 대해서, 장조 찾는 것에 대해서. 자, 여러분 공부 잘 하셨습니다.